그 야살의 책이란 무엇인가? 요거 제가 야살의 그 맨 마지막 부분에 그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인용했는데요. 야살의 책 구십 장 사십팔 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인용을 했어요. 그래서 그 결론은 모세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록한 책이다. 언제부터? 모세 시대부터 여호수아 시대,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록한 책. 그래서 이스라엘을 책망한 여호수아의 내용들, 그리고 그의 전투들, 또 여호수아의 다른 업무들, 또 그가 그들에게 명했던 모든 것들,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시대에 차지한 모든 성읍들, 그 이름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준 여호수아의 말들의 책과 여호수아가 말한 내용을 기록한 책이에요. 야훼의 전쟁들의 책, 야훼의 전쟁들을 기록한 책에 기록되어 있으니 모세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록한 것이다. 이게 야살의 책이에요. 자, 여기까지.